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 오늘의 아침긍정확언 외친 지 삼십 일째입니다. 삼십 일째. 한 달, 아, 한 달 동안 해냈습니다. 하루도 안 빠지고 스스로한테 너무 정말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고, 어찌됐든 이렇게 우리 고명환 작가님께서는 처음에 한 백 일, 이백 일까지도 씨 뿌리는 단계라고 하셨는데, 어, 긍정확언을 외치면서 참 좋은 일들이 계속적으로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 좋은 마음으로 한번 꾸준히, 예, 열심히 한번 해 보겠습니다. 어, 어제 아침에는 나갔을 때 상당히 쌀쌀하더라고요. 바람막이를 안 챙겨갔으면 아마 좀 추웠을 것 같은데, 이렇게 환절기일 때 제가 또 지난주에 장염 때문에 고생을 하다 보니까 건강을 더욱 잘 지켜야 되겠다고 느꼈기 때문에 이 환절기일 때 건강관리 유의하도록 하고, 우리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신경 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삼 개국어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꾸준한 삼십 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일만 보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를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화이팅!